아무것도 없어. 이거 소리 뻥카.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바로 그 좋아하는 키시미 시장 나오는데. 여기가 우리 그 KISSY MISSY 나오는 곳. 안녕. 응? <laughs> 저 손동작이 너무 귀엽더라고. 어? 한 번에 못 내려. 같이 가. 같이 가. 같이 가. 같이 가. 같이 가. 어딨어? 아, 사라졌어. 영상을 보니까 이게 자동으로 없어지게 돼 있더라고요. 됐어. 완전 쉬워. 너무 쉬워, 너무 쉬워, 너무 쉬워. 어? 가져오고. 그거 아니라 여기는 뭐였더라? 이거고. 완전 쉬워, 완전 쉬워, 완전 쉬워 진짜. 이게 능숙해지기만 하면은 이거 한 큐 따다다닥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아저씨는 그 정도 피지컬까지는 아직 없어서. 빨리 일로와. 다치면 안 돼. 빨리 일로와. <laughs> 우리 가야 돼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타고 가야 돼. 여기 위에 올라타서 가고 싶은데, 어? 갈 수 있네? 타고 가면은 날아갑니다. 이거 타고 있으면 안 돼요, 이거. 날아가는 거거든요? 절대 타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이거 장난으로라도. <laughs> 게임 갑자기 귀찮아져요, 이거. 아! 으. 나도 어떻게 되나 타봤는데 죽더라고요.